안녕하세요, 김옥천 프로입니다. 내 볼에 도착해 보니까 내리막 라이에 볼이 있을 때 당황하신 적은 없으신가요? 그런데 이 네 가지만 기억하고 계시면 쉽게 온그린을 시킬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쉽게 내리막 라이와 친해지는 어드레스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스윙하는 동안 지면에 맞춘 어깨를 유지시키면 됩니다. 두 번째는 체중이 왼발에 있기 때문에 볼은 가운데 두어도 괜찮습니다. 세 번째는 다운스윙할 때 머리를 들게 되면 정확한 임팩트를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지나간 자리를 보려고 노력하는 것이 좋습니다. 네 번째는 내리막 라이이기 때문에 로프트가 가파르게 들어옵니다. 그래서 한 클럽 짧게 선택하는 것이 그린을 넘기지 않는 좋은 팁이 됩니다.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. 이렇게 네 가지만 지키시면 볼을 그린에 쉽게 올릴 수 있으며 김옥천의 한자리 핸디클럽에 가입이 되십니다. 지금까지 제일골프 아카데미 헤드코치 김옥천이었습니다.